2025년 11월 27일 새벽, 대한민국의 누리호가 13개의 위성을 동시에 발사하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위성들은 단순한 우주 관광이 아니라 각각 중요한 임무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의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누리호는 4차 발사에 성공적으로 13개의 위성을 모두 분리하고 각 위성은 태양광 패널을 펼치고 초기 교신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 위성인 차세대 중형 위성 3호는 오로라, 관측, 무중력에서의 장기 생성 등 다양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 미션에서는 우주에서 GPS로 편대 비행하고 도킹까지 하는 실험이 진행되며 이는 해외에서도 아직 시도되지 않은 방식입니다. 탑승객으로는 스파이론, 비천, 코스믹 등이 있으며 각기 다른 목적을 위해 우주에서 다양한 실험을 수행합니다. 특히 비천은 무중력 상태에서 의약품을 만드는 실험을 하고 국산 부품 성능 검증을 위한 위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잭3과 4는 고해상도 지구 영상을 찍고 퍼세질은 해양 쓰레기를 추적하는 과제를 맡고 있습니다. 산업 전반에서 우주기술의 혁신을 목표로 한 다양한 프로젝트가 이번 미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체 기술로 13개의 위성을 한 번에 띄우며 우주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각 위성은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며 한국은 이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주 시장이 포화 상태인 만큼 한국은 빠른 속도로 위성을 발사하고 기술력을 쌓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위성을 발사하며 우주 주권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우주 강국으로 나아가기 위해 독자적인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우주 개발이 단순한 과학 실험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큰 전략과 야망임을 강조합니다. 누리호의 발사와 13개의 위성은 우주 주권 싸움의 일환으로 한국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주 개발은 쉽지 않지만 한국은 첫 발을 내딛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했으며 이것이 자녀들의 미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